얘들아, 자, 조용히 하고 요거 보고 바로 쉴 건데 이 앞에까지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단순 계산 연습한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. 그냥 뭐랄까 빨간 펜 내지는 구몬 학습지 수준이었어요. 맞아요? 보고 있지? 얘들아, 지금부터가 진짜 지수 문제야. 알겠죠? 지금부터가 진짜예요. 문제 봅니다. 삼의 사승이 A래요. 일단 문제를 그대로 적을게요. 삼을 네 제곱한 게 A래요. 그리고 팔을 두 번 제곱한 게 B래. 그럴 때 십이의 십일 승, 요 놈을 A를, A, B를 이용해서 나타내시오 돼 있죠. 이거 막막하지? 어? 막막하죠? 하, 자, 내가 요 좀 트릭을 알려주자면 일단 삼의 사승이 A면 얘들아 십이는 내가 십이라는 숫자를 삼하고 팔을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내가 얘를 이렇게 적을게요. 얘는 그냥 그렇다 쳐요. 얘는 팔의 제곱을 내가 이의 세제곱을 또 제곱한 거니까 이의 여섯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맞아요? 그럼 이렇게 적으면 요 식을 양변을 내가 사분의 일승을 같이 걸어주세요. 이렇게 사분의 일승을 걸어주고 여기도 사분의 일승을 걸었어요. 돼요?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? 이건 얼마예요? 일이죠?
그 사분의 일.
삼은 A의 사분의 일승 이렇게 예쁘게 되죠? 돼요? 맞잖아. 이거 양변에 사분의 일승을 걸어준 거예요. 그럼 얘는 양변에 육분의 일승을 걸어줄게요. 그럼 이에 그 적어줄게. 여기다 육분의 일승 거, 걸고 여기다 육분의 일승 얘 뭐 무시해. 이렇게 걸면 이는 B의 육분의 일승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그치? 그럼 내가 방금 뭐 한 겁니까? 내가 삼과 이라는 숫자를 A랑 B로 표현을 해낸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이 십이라는 이놈 새끼가 저놈 새끼가 삼과 이로 표현이 되는 숫자잖아. 십이가.
이 번.
벌써 나왔어요? 십이라는 숫자는 답은 나도 몰라. 십이라는 숫자는 사 곱하기 삼이란 말이야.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얘를 이렇게 쓰면 안 되냐? 되죠? 근데 나는 이 단계에서 이도 삼도 이렇게 A, B로 내가 표현할 줄 알잖아요. 그냥 대입만 하면 된다고 이렇게. 알겠죠? 대입만 해볼게요. 대입만 해보면 이가 요 놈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럼 B의 육분의 일승을 전체를 제곱한 놈 곱하기 삼은 얘니까 A의 사분의 일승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. 얘를 통째로 십일 승을 하면 된다 이거예요. 얘만 계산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하면 B의 삼분의 일승 되지?
네.
그럼 다 된 거 아니야? 그러면은 이게 이제 요 놈이 이렇게 곱하면 오른쪽은 A의 사분의 십일 승, 왼쪽 놈은 B의 삼분의 십일 승. 요 꼴이 다 정답 있습니까?
네. 사 번.
사 번이에요. 오케이.
아,